존경하는 50만 파주시민 여러분, 먼저 최근 연이은 시의회 갈등과 파행으로 시민 여러분들께 걱정과 실망을 안겨드리고 원구성이 늦어지면서 민생을 위한 의회의 역할이 늦어진 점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파주시의회 자치행정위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 대표 의원으로서 무한 책임을 통감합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시민들이 보내주신 변화의 열망을 되새기고 새로운 각오로 시민의 뜻을 섬기겠습니다. 고단한 민생을 보듬고 파주시의 희망을 불어넣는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더 큰 파주의 도약을 견인하는 파주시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다시는 의회의 시간이 멈추지 않도록 더욱 시민만을 바라보며 공존과 협치의 지혜를 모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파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민선 8기가 시작된 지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 민선 8기는 파주의 미래에 매우 중대한 시기입니다. 인구 50만 시대에 진입한 지금 소외된 접경도시의 굴레를 벗고 자족도시의 도약과 지속가능한 성장의 시대를 열 수 있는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김경협 시장님께서 취임사를 통해 밝혔듯이 파주시는 시민 중심의 더 큰 파주의 비전 아래 100만 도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활력경제 미래도약, 포용사회 문화도시, 시민중심 자족도시의 시정 전략을 통해 시민들에게 자긍심이 되는 도시 파주를 만들겠다는 분명한 목표와 방향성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과 목표는 우리 의회가 나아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50만 대도시 파주를 넘어 모두가 부러워하는 더 큰 도시, 경기 북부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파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파주시와 파주시의회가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힘을 모아 이전과는 다른 방식의 혁신과 대전환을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시민의 열망에 부응하여 시민 중심의 자족도시, 더 큰 파주를 이루기 위해 우리가 함께 걸어가야 할 세 가지 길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길은 경제 활력을 높이는 데 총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긴 시간 코로나19를 겪은 서민경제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입니다. 바이러스가 가져온 고통은 서민들에게 더 가혹하기 마련입니다. 민생 현장에서 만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그동안 죽기 살기로 버텨왔지만 이제 더 이상 기댈 희망이 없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고유가, 고물가, 고금리, 삼중고를 겪고 있는 우리 서민의 생활과 민생경제의 어려움은 단순히 위기라는 말로 표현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파탄난 지역경제, 지쳐가는 시민들, 더 이상은 방관할 수 없습니다. 지역경제 활력 제고에 모든 정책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서민경제를 회복시키는 일에는 여야도 없고 집행부와 시의회의 구분도 없어야 합니다. 골목상권이, 중소기업이, 그리고 취창업자와 청년들이 하루빨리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파주시의회는 제출되는 예산안의 심사 외에도 민선 8기 파주시의 역동경제를 이끌어갈 각종 정책에 대한 행정지원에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광역교통망 개선과 자족도시 구현을 위한 대형 프로젝트들이 제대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철저히 점검하겠습니다. 시민들의 간절한 염원이 기필코 실현되는 민선 8기를 만들겠습니다. 획기적인 광역교통망 연장과 대중교통 체계 개선은 물론 자족도시 파주를 이룰 각종 사업의 성공을 위해 시의회가 마땅히 해야 할 책임에 대해 보다 깊이 고민하겠습니다. 집행부에서 계획대로 정책을 집행하는지 항시 점검할 뿐만 아니라 집행부를 도와 파주의 성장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 개발에 앞장서겠습니다. 두 번째는 포용사회를 이루는 길입니다. 파주시가 누구에게나 언제까지나 살고 싶은 도시가 되려면 공존과 상생의 도시로 거듭나야 합니다. 세대 간, 지역 간 불균형과 양극화는 모두의 행복을 저해합니다. 우리에겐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고 이는 강한 의지에서 나옵니다. 김경일 시장님께서 최근 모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밝히셨듯이 신도시와 원도심 간의 불균형과 지역 소멸 위기는 북부 지역과 남부 지역을 유기적으로 연계하고 그 속에 수준 높은 교육과 문화를 채워나갈 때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민이 건강하고 안심할 수 있는 포용적인 안전망 구축에 힘쓰고 청년과 여성이 제대로 기회를 얻고 더 나은 꿈을 꿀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파주라는 도시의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높이려면 무엇보다 독보적인 문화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누구도 파주시의 지속 가능한 미래 먹거리가 문화관광에 있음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파주시의 백년 대계를 바라보고 문화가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더 나아가 지역경제 선순환을 이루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보다 과감히 투자해야 할 시점입니다. 저희 시의회도 그 길에 기꺼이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민 행복을 위한 길을 가야 합니다. 민선 8기 비전은 시민 중심, 더 큰 파주입니다. 시민 중심이란 시민을 위한 시민지향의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의지이자 시민과 함께 파주시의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약속입니다. 더욱이 올해 1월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의 시행으로 자치분권 2.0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막이 올랐습니다.
시민과 생활자치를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자치분권 시대를 맞아 지방자치 구현을 위한 지방의회의 권한이 커진 만큼 우리의 책임감도 이전과는 달라야 합니다. 정책과 입법활동에 있어 시민들의 목소리에 폭넓게 수렴하고 시민의 요구와 패러다임에 맞는 정책이 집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오늘날 시의회의 중요한 존재 가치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더불어 시민중심의회, 시민 한 사람 한 사람 받드는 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민선 8기 파주시정이 이뤄갈 시민 중심의 정책 대전환을 적극 지지하며 함께하는 것은 물론이고 시민이 바라는 일하는 시의회, 시민에게 희망을 드리는 살아있는 민생의회가 되도록 행동과 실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길을 여러분 모두와 함께 가고 싶습니다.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파주시 전 공직자와 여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의 협력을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파주시민 여러분, 동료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